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특히 지금 이제 2024년 대선을 앞두고 이제 모든 것이 굉장히 가속화되고 있죠. 이번 선거는 대단히 중요한 선거입니다. 특별히 트럼프가 이 선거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 미국 시민의 특히 경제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지난 5일 날 경제 포럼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누구냐 하면 미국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대단한 지도자들이죠. 그들에게 지금 트럼프가 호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대부분 여태껏 민주당을 지원해 왔는데 민주당을 지원할 때 리스크와 자기의 정책에 의해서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래간만에 very low key, 아주 목소리를 한 옥타브 내려서 점잖게 이제는 한 약 1시간에 걸쳐서 이제는 자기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 메시지는 굉장히 중요한데 메시지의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전쟁은 사실은 이념 전쟁이 아니다. 이것은 이념을 그 뭡니까, 포장한 이념 밑에 있는, 그러니까 이념이라는 건수를 가지고 하는 전쟁이었지만 사실은 이것은 경제 전쟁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카멜라 해리스의 정책을 비판할 뿐 아니라 자기가 갖고 있는 정책이 왜 미국에 있는 경제 주류, 특히 워싱턴 DC, 뉴욕에 있는 사람들은 중요한 것인 것을 설명했어요. 아이러니하게 동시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블라디보스톡에서는 동방 경제 포럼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약 75개국의 사람들 7천 명이 모여서 앞으로 그 물류 굉장히 중요하죠. 자원, 정보에 대해서 교류를 하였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미팅인데 여기서 두 사람 다 공통적으로 이제 커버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달러라는 기축통화에 대해서 살짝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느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전쟁의 초점, 우크라이나 전쟁의 초점, 그리고 미국의 대선의 초점은 사실은 경제권을 누가 갖느냐 하는 경제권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DIPS라고 하는데 그럼 DIPS는 제가 여러 번 강의해 드린 대로 사실은 유러피안을 중심으로 한 전 세계의 경제를 지배한 대영 제국, 우리는 흔히 그를 앵글로색슨이라고 하죠. 그들 그레코 로만 문화를 가지고 지난 500년 동안 Spanish Empire, 프랑스 Empire, Dutch Empire 다 식민지화했죠. 전 세계를. 그러면서 그들의 패권이 1944년 노르만디에서 자기 자체 내의 전쟁인 독일의 도전에 의해서 이제는 붕괴됐죠. 그래서 누가 필요했습니까? 그 당시에 아주 극렬한 좌파 공산주의 소련 을 우방으로 끌어들였죠. 그것이 뭡니까? 그 회담을 1944년 겨울이죠. 44년 가을에 뭡니까? 이란에서 했습니다. 테헤란에서. 그래서 너희가 와서 후방을 공격하고 나는 노르만디에서 해상에서 공격을 하겠다. 그래서 이 전쟁의 의미는 뭐냐면 아이러니하게 대륙 세력의 중심인 소련 당시, 지금은 이제 우리가 러시아라고 하죠. 그리고 해양 세력의 중심인 유럽, 영국이 누구를 붙였습니까? 이제는 미국을 붙였죠. 그래서 아이젠하워가 참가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미국의 패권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1945년을 중심으로. 근데 이것이 뭡니까? 전부 다 경제 전쟁에 아주 굉장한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때서부터 순식간에 지금 러시아는 다시 미국의 적이 되어서 콜드 워, 냉전이 시작되었죠. 그것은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러시아도 백인이고 서구 유럽도 백인이라서 이 동구 유럽과 서구 유럽의 충돌은 무엇입니까? 사실은 서구 유럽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지역이 굉장히 작습니다. 또한 무엇이 치명적인 약점입니까? 그것은 자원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해양 세력으로 전 세계를 정복한 후에 무엇입니까? 자원을 봉쇄하기 위해서 누구랑 누구를 만나게 하면 안 되냐 하면은 독일의 테크놀로지와 러시아의 자원을 만나지 못하게 하기 위한 전략을 지속적으로 펴왔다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맥킨더라는 사람을 제가 소개했죠. 1904년에서 5년 사이에 맥킨더가 이제 대영 제국이 세계를 지배했다. 그래서 해양 세력이 갈 곳을 다 가봤는데 우리가 전 세계가 우리 속안에 들어와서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이 됐지만 이 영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 만약에 철도나 다른 transportation이 발전할 경우에는 우리가 지하자원, 수산자원, 농산자원을 갖고 있는 러시아를 지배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헤게모니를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이 이제는 유러피안의 도그마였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지속적인 러시아에 대한 공격이 있었죠. 특히 1812년 나폴레옹, 그다음에 1841년 바바로사, 독일이 또 한번 공격했죠. 그러면 다음에 일어난 전쟁이 무엇입니까? 사실은 우크라이나 충돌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저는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성서적인 입장으로 봐서는 지금은 이제는 bipolar에서 우리가 이제 unipolar 미국으로 옮겼다가 1945년 이후로 다시 bipolar로 가면서 러시아란 나라는 사실은 공산주의에서 너무나 많이 고생을 해서 사실은 이 뭐야 자원밖에 없습니다. 수산자원, 임산자원, 그다음에 광산자원이 엄청나죠. 하고 그리고 무엇입니까? 무공해, 공해의 영향을 받지 않은 막대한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 말고 그들이 갖고 있는 장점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태평양과 대서양을 잇는 유일한 두 나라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게 누굽니까? 사실은 미국이죠. 미국은 태평양과 대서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도 태평양과 대서양을 갖고 있죠. 그래서 미국은 한 나라고 러시아도 한 나라지만 미국이 United States America 합중국인 것처럼 러시아도 많은 민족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Trans-Siberian Rail이 블라디보스톡으로부터 시작해서 불행하게도 부동항이지만 이제는 뭡니까? 이제는 뭐야, Atlantic 그래서 Atlantic까지 갈 수 있는, 대서양까지 갈 수 있는 TC Trans-Siberia Rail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레일이 사실은 1916년에 완성이 되었죠. 그래서 그 직후에 일어난 것이 무엇입니까? 러시아 혁명 1917년 일어나서 파죽지세로 동남아가 다 그들의 그 공산권, 아주 극렬한 공산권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은 목적은 계속해서 말씀드리기로 이건 자원 전쟁, logistic 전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이러니하게 푸틴이 거기서 커버한 게 있죠. 극동 포럼에서 뭐를 커버했습니까? Logistics와 자원, 기술의 협조에 대해서 많은 사람하고 나라들 약 70여 개국의 나라 7천 명의 사람들하고 나누었습니다. 근데 러시아는 사실은 우크라이나 전쟁 때까지는 그렇게 힘이 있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경제적으로 사실은 이제 마지막 발로둠을 하는 상태에 있는데 그들의 열망은 무엇입니까? 이제 미국과 같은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근데 서방이 갖고 있는, 미국을 제외한 서방이 갖고 있는 약점이 자원이었기 때문에 이 자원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우크라이나의 민주주의를 확립시키다는 명목으로 전쟁은 2014년부터 사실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상자, 러시아계 사상자가 있었죠. 2014년 이후로. 그래서 결국에는 우크라이나를 나토로 집어넣겠다는 발표가 있자마자 러시아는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선제 공격을 시작됐죠. 하지만 공격은 2014년부터 이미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사람을 공격함으로 시작된 사실 오래된 전쟁인 것입니다. 동시에 2024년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그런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무엇이 활성화됐습니까? 사실 러시아 경제가 아이러니하게 활성화됐는데 거기에 미끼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서방이 유럽이 뭐를 했습니까? 러시아에서 sanction을 가했어요. 근데 sanction이 오히려 반작용을 일으켜서 자기 발등에 총을 쏘는 결과가 되고 말았습니다. 왜? 이제 전쟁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전면전이 아니라 proxy전인데 또 무슨 전쟁이냐? 아, 자원 전쟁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이나 전 세계 economy GDP가 제일 많은 나라가 미국 다음에 누굽니까? 중국이죠. 그래서 지금 G7의 GDP는 막강한 파워를 갖고 있지만 그것을 능가하는 파워가 브릭스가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러시아가 이때는 더 이상 아니다. 더 이상 서구의 압력을 받기 전에 내가 기름을 팔면서 이제 많은 이익금을 생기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브릭스를 강화하기 시작했어요. 그 브릭스가 강화되면서 석유 생산국인 굉장히 중요한 나라 사우디아라비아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러시아 브릭스에 줄을 서는 아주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면서 올해 2024년 6월 7일인가 9일이죠. 이제 더 이상 US 달러를 이제 기축통화로 쓰지 않겠다 하는 이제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건 보통 사건이 아닌 것입니다. 이런 사건을 가지고 지금 미국 경제나 유럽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입히고 있다는 것을 사실은 우리가 많이 보도하고 있지 않은데 지금 미국 경제나 그다음에 그 뭡니까, 유럽 경제는 엄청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산업화를 지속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죠? 기름이 필요합니다. 자원이 필요합니다. 에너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에너지 전쟁에서 유럽이 졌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유로 그 뭡니까, 푸틴을 전면전으로 일으키기 유도하기 위해서 최근에 러시아 본토를 공격했죠. 근데 러시아 본토를 공격한 그 공격군이 지금 괴멸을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푸틴은 전면전으로 가지 않고 계속적으로 국지전으로 가고 있어요. 자기 체면만 지키되 엄청난 발표를 이 극동 경제 포럼에서 했는데 아이러니한 거는 그는 달러를 배제하는 것은 우리의 완벽한 목적이 아니라는 문을 열어놨습니다. 이건 뭐 대단한 일입니다. 이 물론은 이제 현재는 중국이 economic power를 갖고 있지만 자원은 누가 갖고 있죠? 러시아가 갖고 있죠. 그래서 러시아가 달러를 완벽하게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을 하면서 이제는 트럼프한테 이미 무엇을 clue를 던졌습니까? 이젠 나랑 너는 친구가 되고 싶다. 네가 종전을 하면은 나랑 너는 친구가 되어서 트레이드를 할 마음이 있다는 것을 던져줬습니다. 동시에 트럼프는 무엇을 했습니까? Economic Club 뉴욕에서 한 회의에서 카멜라의 모든 전법은 공산주의적이며 Marxism적이며 communist 패턴이다. 내가 여러분에게 줄 것은 뭐냐? Tax를 낮추겠다. 기름값을 2불 이하로 낮추겠다. 세금을 낮출 뿐만 아니라 이자율을 낮추겠다.
여러분이 손해볼 Medicare, Medi-Cal, Social Security를 불법, 그러니까는 be undocumented, 서류 없이 들어온 그 사람에게 주는 정책에 여러분이 동의할 것이냐? 나는 여러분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경제를 부강시키기 위해서 만드는 모든 정책 거기를 지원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뭡니까? 자원이 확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는 뭡니까? 범죄율이 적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입니까? 이제는 그 모든 regulation을 이런 줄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자기가 이제 regulation을 5개를 줄이고 2개를 줄이고 새로운 것을 하나 만들었다면 지금은 어떻게 할 거냐? 이제 10개를 줄이고 10개 오래된 regulation을 없애고 새로운 걸 하나를 만들어서 모든 것을 단순화, 그다음에 스피드를 내겠다는 엄청난 약속을 했습니다. 그것도 무엇을 했습니까? 러시아에 대한 sanction을 풀겠다. 대단한 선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충돌, 동서의 충돌에 새로운 물꼬를 트는 얘기죠. 사실 sanction은요, 많은 부작용을 일으켜왔죠. 만약에 러시아의 sanction이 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기름 경쟁을 하면서 이제 공동이 상호 협조하는 경제 체제를 만들어 나가면서 달러를 지속적으로 뭐 지속적으로 기축통화를 쓸 수 있다는 문을 열어놨죠. 그 말은 브릭스가 새로운 통화를 만들지 않겠다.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브릭스와 트럼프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전쟁을 피하고 그다음에 뭔가 DIPS 글로벌 세력이 원하는 CB 그러니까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DC를 피하겠다. CBDC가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의 모든 통화가 어디 있습니까? 이제 마스터 컴퓨터에 들어가게 되죠. 즉 글로벌 정부의 감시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사유 재산이 없어질 수가 있죠. 사유 재산의 침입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경제 전쟁이 사실은 러시아, 이제 미국의 전쟁이 아니라 DIPS와 즉 globalism과 내셔널리즘을 지켜야 되는 전쟁인데 거기서 빡치기를 한 두 세력, 즉 러시아와 미국이 동시에 이젠 이 경제 전쟁을 sanction을 풀고 즉 러시아를 살게 내버려 두고 동시에 미국의 달러의 기축통화를 유지할 수 있다는 엄청난 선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떤 말씀입니까? 이제는 그동안 이 그 뭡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기업들이 민주당 뒤에 서서 표를 조종하면서 자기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왔는데 지금 트럼프의 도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하는 정책 자체가 사실은 여러분의 발에 총을 쏘는 결과를 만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진짜 long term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세금을 줄이고 Regulation을 줄이고 여러분이 외국에 가서 비즈니스 할 거 없이 이 나라에서 내가 연료비를 줄여주겠다. 그래서 이 나라에서 prosper하게 만들어 주겠다. 나에게 투표해 달라 하는 엄청난 연설을 하였습니다. 또 그의 연설과 우리 그 뭡니까, 그 블라디보스톡에 있던 동방 포럼에서의 연설은 굉장히 비슷한 그 점이 있죠. 둘 다 뭐 거의 통화를 한 것처럼 가장 중요한 전쟁의 요점, 정말 기축 통화 전쟁, 자원 전쟁. 자원 전쟁이 무엇입니까? 자원이 만든 러시아, 자원이 많은 러시아, 자원이 많은 미국이 이 플랜된 경쟁, 이거는 기름의 출하를 이제는 뭐 미국이 4배로 늘리겠다고 했는데 그것을 조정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도 살고 미국도 살고. 그러면 러시아가 그 협조하는 대신에 무엇을 얻습니까? 러시아는 오케이, 그래? 그러면 내가 결국 미국 달러를 써줄게 하는 엄청난 일이 9월 5일에 일어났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흔히 우리는 공산주의에 너무나 많은 피해를 당했기 때문에 이것을 갖다가 어떻게 translate 하고 있습니까? 이건 이념 전쟁이다. No, 이건 이념 전쟁이 아니고 경제 전쟁입니다. 자원 전쟁입니다. 기축 통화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는 트럼프와 푸틴이 보이지 않게 합의점을 서로 던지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다시 우리가 우리 제3차 전쟁이나 economic collapse에서 살아날 길이 열렸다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대단히 우리에게는 좋은 소식이죠. 왜 두 쪽에서 합의가 안 되면 지금은 현재 시스템이 이제는 broken down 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미국도 달러를 살리기 위해서, 러시아는 살아남기 위해서 체제가 이제 갈리는 이런 정점에 와 있죠. 이 여기서 새로운 이런 그 물꼬가 트신 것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 좋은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지금 우리 친구분 우리 닥터 안께서 저에게 주신 이 트럼프 모자를 해놨는데 지금 현재 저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이유가 우리가 살고 여러분이 살기 위해서 economically 또 경제적 자유뿐만 아니라 언론의 자유, 그다음에 또 무슨 자유입니까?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또 신앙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트럼프가 필요하기에 여러분에게 트럼프의 정책을 알려드렸습니다. 또 트럼프의 그를 대적하는 그 반대편의 정책도 우리가 알아야 되기에 지속적으로 여러분 선거 때 끝날 때까지 여러분 특별 시리즈로 우리 트럼프이즘 2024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에게 보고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